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십일월의 마지막 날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아파트 가격 폭락 미쳤다. 어제에 이어서 제목을 붙여봤고요. 이 편한 세상 범어가 육억이 붕괴되었습니다. 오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고요. 층수도 한 십오 층 정도 되더라고요. 사십이 퍼센트 고점 대비 사십이 퍼센트 폭락한 가격입니다. 준신축은 사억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면서 평당 천이백 정도, 분양권은 오억 초반에 거래가 되면서 평당 천오백 정도. 하지만 분양가는 평당 낮은 곳이 천팔백, 비싼 곳은 이천 정도. 미분양이 늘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간혹 다른 지역 자료를 가지고 와서 대구만 왜 이렇게 망하냐, 다른 지역의 어, 청약 경쟁률이 높은 곳을 살펴보면 주변보다 시세가 낮아요. 하지만 대구는 분양하는 곳마다 주변보다 시세가 높아요. 청약 경쟁, 경쟁 접수율 두류역 서한 포레스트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도 분양가가 꽤나 높거든요. 백일 세대 모집 중에 칠, 일곱 건만 접수가 되었습니다. 미달, 미분양, 분양을 하면 할수록 미분양이 늘 수밖에 없습니다. 분양가가 결코 싸지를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평당 한번 나눠봤어요. 준신축 가격들 지금 사억대가 무너지는 것도 많고 가, 가격이 사억으로 거의 모이고 있어요. 그럼 평당 천이백을 안 하는 수준. 어, 분양권은 가격이 오억 초반에 거래 많이 되는 거 아실 거예요. 입시 좋은 곳, 뭐 청라힐스자이라든지 뭐 남산, 뭐 어떤 뭐 어떤 이름을 붙이든지 지하철 이 호선을 붙이든지 뭘 갖다 붙이든지 뭐, 뭐 새로운 뉴타운이 형성되는 곳이라든지 어쨌든 가격은 한 천오백만 원 정도대에 수렴이 되고 있습니다. 평당. 근데 신축은 분양가가 꽤나 높죠. 그래서 간혹가다 좀 낮은 곳도 있긴 해요. 그래서 그런 곳조차도 평당 천팔백 정도. 이거 청약하는 이유가 뭔가요? 주변보다 낮은 가격에 물건을 살 수 있는 그 이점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드는 곳인데 오히려 더 비싸니까, 물론 새 것의 장점은 있겠지만 비싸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이렇게 떨어지나 봅니다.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 매도 물량은 감소 추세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정도 빠진 모습. 그래도 일단 수요일은 늘어났어요. 예전 패턴 다시 돌아왔습니다. 전세 물량은 다시 역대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만 천팔백구십칠 건. 저희 이 예상치 일 년 전에 예상했던 것과 격차가 사백 건, 사백 건, 오백 건, 뭐 사백 건 정도 차이, 요 정도밖에 나지 않습니다. 아마 연말이 되면 더 가까워질 것 같습니다. 월세 물량도 다시 최고치를 갱신해서 칠천이백오십사 건을 기록하고 있고요. 전체 임대 물량 다시 기울기가 좀 완만해진 것 같아요. 여기 숫자가 한 개 더 생겼습니다. 자동으로. 어, 자동으로 이천이라는 숫자가 한 개, 새로 축이 한 개 더 늘어났습니다. 최고치의 물량, 연초에 구천 건, 두 배를 지금 넘어서 있는 그런 정도로 임대 물량 많습니다. 임대시장 해결되지 않고서는 다시 매매가라든지 뭐 다시 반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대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물론 가격은 메리트 있지만 지금 사서 언제 다시 오를 줄 알고 요런 사람들의, 요런 생각들이 조금씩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래량 스물네 건, 적죠. 굉장히 이십팔 건이 안 되는 거래량. 아, 거래량이 적구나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시월의 거래가 오늘 확정이 되었는데요. 칠백육십이 건.
규제 해제 다 되었습니다. 웬만한 건 지금 많이 풀렸어요. 좀 시장이 어느 정도 뭐 취득세라든지 뭐 양도세라든지 이게 사실 이것마저 건들면 정말 아주 옛날로 돌아가서 또 빚내서 집 사라로 가는데 지금 은행이 돈을 못 구해서 난리인데 빚내서 집 사라로 가기는 좀 힘든 그런 형국이죠. 다 풀어주지만 디에스알은 당국이 건들지 않기로 이야기했는데 이것마저 건드려버릴지 알 수는 없어요. 어쨌든 유월 통계 작성 이후 가장 거래가 적었던 유월에 칠백사십 건, 지금은 칠백육십 건, 시월 마무리했으니까요. 규제가 풀렸는데도 이거밖에 안 되나? 어, 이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십일월의 거래량은 그렇게 또 많지 않습니다. 이십오 건, 일일 평균 이십오 건 정도 거래량. 아, 제가 오늘 여기 숫자를 표시를 못했는데 이십오 건 정도의 거래량이고요. 지난달과 시월달과 비슷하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휴일 개수가 좀 더 있냐 없냐 뭐 요 정도 차이일 뿐이지 십일월의 거래량도 결코 많지 않다. 이 편한 세상 복현 이 년차가 되지 않아서 정리를 했습니다. 육억 삼천구백. 근데 저는 이 인근에 뭐 최근에 뭐 분양권 거래 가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봤을 때 이 가격까지는 안 될 것 같다. 아, 이 가격을 믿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고요. 이 편한 세상 법원 삼십삼 평형 고점 대비 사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오억 구천오백까지 내려왔습니다. 전세가 최고일 때는 육억 삼천. 저는 최근에 전세가 삼억 천까지 빠졌죠. 요거 곱하기 이 해보세요. 삼억 천을 곱하기 이 하면 육억 이천 정도 되죠. 그러니까 매매 가격이 많이 빠지면서 그 영향을 뒤늦게 전세 가격이 받고, 어, 그 전세 가격에 따라 가지고 또다시 매매 가격이 이렇게 연동되고 이게 좀 왔다 갔다 하지만 결국에는 같이 나란히 움직이더라. 뭐 그런 정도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영광, 연경 대강 로제비앙 더 퍼스트 가격 사억 칠천오백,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 이 호가는 굉장했거든요. 이제 이 년차 접어들고 지나가는데요. 호가는 굉장했는데 국평 가격도 아니에요. 호가 굉장했던 호가에 비해서 조금 초라하다. 아마 연초에 제가 이 연경 지역을 한번 살펴봤을 때 호가가 거의 한 팔억씩 뭐 이 정도 갔, 갔었던 거예요. 국평에 웬만한 호가들이 한 육억을 호가하고 있었거든요. 율하 롯데캐슬 더 율하 롯데캐슬 탑클래스 삼십팔 평형, 삼십팔 평형 가격도 고점 대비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 매매가와 전세가가 거의 비슷하다. 네, 이안 동대구 최고 전세가 사억 오천, 지금도 누군가는 사억 오천이라는 가격에 살고 있어요. 네, 준신축의 가격이 사억대로 어느 정도 수렴하는 모습. 요거는 칠십사 제곱미터라서 지나가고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고, 어, 이안 동대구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편한 세상 복현 삼억 육천오백. 그런데 이십오 평형이 삼억 육천오백인데 삼십사 평형이 육억 삼천구백. 조금 가격이 납득이 안 가긴 하죠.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삼십일 평형 가격 거의 고점 대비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져서 삼억 오천. 최근 전세가도 사억이에요. 이, 이 시장의 혼란은 아직 끝나려면 멀었다. 아직 좀 시작도 안 한 느낌이에요. 뭐 일 년 넘게 지금 부동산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지만 전세가가 안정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여전히 높은 전세 계약들이 계속 체결되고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문제는 불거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대곡 사계절타운 사십팔 평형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빠져서 삼억 삼천. 전세가와 매매가와 비슷해지는 이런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가산단 신고가 한 개 나타났고요. 협성 휴폴의 주고 가격 이 삼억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 어떤 특정 가격대로 몰리는 느낌이 든다. 좀 구축 중에서도 좀 오래된 곳은 평당 거의 천만 원 수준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어, 평당 천만 원 수준까지도 떨어지고 있는데 분양가는 이천만 원 수준에 육박할 정도니까 좀 그렇죠. 우리 중고차는 일반적으로 살 때 감가상각 굉장히 많이 반영해서 사 년, 오 년 지나고 나면 차값이 거의 반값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차값이 뭐, 뭐 일억 했으면 한 오천 정도로 떨어지는 이런 모습. 하지만 아파트 가격은 또 우린 또 생각은 달라요. 이게, 이건 차고, 뭐 전자제품이나 다른 가전이나 이런 것들도 보면 가격이 뚝뚝 떨어지는데 그건 차고 아파트는 다르다라고 했는데 아파트도 똑같이 적용되는 듯한 그런 모습. 일본이 좀 그런 모습이 있다고 하죠. 구축들은 감가상각으로 가격이 지속적으로 빠지고 신축들은 여전히 비싸게 분양한다. 분양가는 왜 이렇게 비싸냐고 물어본다면 뭐 먼저 앞서가고 있었던 일본이 그런 행태를 보여왔더라고요. 자, 구축의 오래된 곳들 평당 천만 원 정도 수준도 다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평당 천만 원 수준도. 월배 이편한 세상 이십오 평형 가격 이것도 평당 천만 원. 이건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거든요. 이거 인기 많았어요. 한창 때 사억 칠천구백까지 갔었습니다. 이 고점 대비 하락률로 치면 상당하죠. 어, 층수 그건 일 층이잖아. 근데 일 층부터 이렇게 게시합니다. 가격은. 나머지 가격들도 오늘 가격 삼억 밑으로 거래가 굉장히 많아요. 페이지 수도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오늘 이렇게 네 페이지가 답니다. 네 페이지가 다예요. 건당 거래대금 올라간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 거래량은 팔백 건, 팔백 건을 채우지 못하는 모습. 이천 건은 돌파해야 하는데 지금보다 이 점 오 배는, 이 점 오 배는 최소한 시장 분위기가 거래가 더 활성화되어야 된다. 일부 뭐 수성구 지역의 거래가 조금 더 늘어났다. 제가 뭐 구별로도 자료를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일부 거래가 조금 늘어난 건 맞아요. 근데 그걸 시장의 분위기가 바뀔 만큼 거래량이 늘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일부 조금만 늘어나도 야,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다. 이상한 기류가 느껴지지 않냐. 뭐 이런 글들이 종종 보여요. 어, 별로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다. 우리, 우리가 더 정확한 자료를 눈으로 매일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육억 이상 비율도 올라가고 있다. 뭔가 좀 이것만 봐서는 거래량, 근데 하지만 거래량이 뒷받침이 안 되니까 믿을 수가 없습니다. 분양권 여섯 건 중에 신고가는 없었고요. 직거래 비율 굉장히 높게 나타나더라. 이십 퍼센트 넘어가면 높은 거예요. 자, 신축 가격들 청라 헬스장 이거 얼마나 각광받았습니까? 구억 이천, 하지만 오억 삼천, 거의 반토막 날 정도의 이런 가격 흐름 보여주고 있잖아요. 오억 초반으로 모인다. 오억 초반 죽전역 화정 파크드림 오억 사천구백. 이것도 분양가 비쌌어요. 네, 분양가 비쌌습니다. 오억 초중반으로 가격이 몰려들고 있더라. 그러니까 평당 가격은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신축은 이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좀 매력은 떨어지는 것 같죠. 평당 태양 아너스 메트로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오천. 가격 잘 받았습니다. 네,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무회다음 케이티엑스 뭐 케이티엑스 타고 매일 서울 출퇴근할 것처럼 그, 그렇게 분위기를 잡지 않았습니까? 동대구 지역이라든지 뭐라든지. 근데 가격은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칠천 수준까지. 사실 서구의 인구 많지 않아요. 서구의 인구 뭐 십육만 명, 십팔만 명 그 정도 되나요? 올해까지 이 우리나라 인구 줄었는 게 한 십육만 명, 십팔만 명 정도 되지 싶은데요. 그 서구 인구가 그 정도거든요. 서구는 큰 지역도 아니고 원래 뭐 인구가 이동이 많다거나 그런 지역도 아니었습니다. 서구 남구가 좀 그렇죠. 전세 거래량 마흔세 건. 오늘도 월세 거래가 더 많았습니다. 월세 거래 오십 건 이상이었어요. 자, 시월달 마무리되었는데요. 나중에 거래량 조금 회복되긴 하겠지만 뭔가 좀 허전하지 않습니까? 이 시월 가을장이에요. 가을장. 전세 가을장입니다. 또 내년 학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서서히 움직이는 사람들이 나타날 이런 시기. 하지만 거래는 많지 않구나. 십이월 달 현재, 어, 십일월 달 현재 진행되고 있는 모습 칠백사십오 건인데요. 지난달 휴일이 훨씬 더 많았던 시월 달보다도 거래량이 부족한 모습. 거래량 적다는 거 아마 전세 거래량이 살아나지 않는다는 부분 느껴지실 거예요. 이거 살펴보시면 고점 대비 많이 높은 수성하늘채 드래곤, 이건 살펴보지 않습니다. 어, 여전히 많이 높구나. 범어 태양 아너스 정도 되면 요거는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이게, 이게 임대인 임차인 같이 윈윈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칠십 퍼센트 전세 계약했다? 나는 고점 대비, 어, 우리 집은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세입자가 갱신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 계속 살기로 했어 라고 하지만 이 임차인이 배신 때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주변에 가격 일억, 이억 싼 전세가 바로 눈에 뻔히 보이거든요. 내년에 엄청난 입주 물량 앞두고 있잖아요. 갑자기 야 나도 새 집에 한번 살아보자 뭐 이런 변심을 하더라는 거죠. 그러면 갑자기 세입자를 구하려면 더 곤란해집니다. 오히려 지금 조금 돌려줄 수 있는 여유가 된다면 하, 그것도 대출받아서 이미 받아버린 돈을 다 어디 써버렸는지 또 대출받아서 내줘야 되는 이런 가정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어, 여러분들 보시면 가격이 여전히 많이 높구나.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어, 금리 아직까지 내년까지 계속 높은 기조 유지해 나간다는 것 아마 미국발 소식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주곡 하우젠트 아너스빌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거 서로 윈윈입니다. 이거 어, 네, 임대인이 돈을 가지고 있었다는 전제하에 이런 것들이 가능했겠죠. 서울이나 뭐 아니면 경기도 지역들 가격 가파르게 올랐던 지역들 전세 가격도 가파르게 올랐는데 전세 가격이 가파르게 떨어지는데 대구는 일, 이억 돌려주면 웬만한 집들은 해결이 됩니다. 근데 그 일, 이억도 못 돌려줘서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는데 수도권 지역 아직까지 그 충격, 우리 주간 실거래 지수 볼 때마다 맨날 충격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시잖아요. 아, 끝나지 않았구나. 대구 전세 월세 비중 봤을 때 야 거의 일 대 일 대 일에 갈 정도로 어, 전세가 신뢰를 잃었다. 월세가 인기를 끌고 있다기보다는 전세가 신뢰를 잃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습니다. 평균 전세 가격 계속 지속해서 떨어져 이억 사천팔백만 원 수준. 작년과의 격차는 제법 되죠. 작년에는 평균 지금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이상 격차가 벌어지는 것 같고요. 거래량은 많지 않은 가운데 삼억 미만 비중이 높아지고 사억 이상 비중은 십 퍼센트. 아, 이제는 못 지켜낼 때도 되었구나. 부산도 사억 이상 비율이 십 퍼센트를 못 지켜내더라고요. 월세 거래량이 전세 거래량보다 더 많은 날수가 십일월 달에만 한 오 거래일 정도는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월세 거래량은 그래도 뭐 예년 대비 평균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 월세 가격 높아지고 보증금은 좀 낮아진 상태. 자, 전체적인 임대 거래량, 시월 거래량 일단 신고가 마무리되었는데요. 뒤늦게 신고되면서 거래량 올라가긴 합니다. 아, 올라가기는 여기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임대 거래량 자체의 분위기가 어, 유월 달과 좀 비슷했다. 아니면 오월 달과 비슷했다. 제가 유월 달과 좀 비슷하다고 표현을 했었는데요. 뒤늦게 신고되는 것까지 하면 거의 뭐 오월 정도 수준까지 거래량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내년 입주 물량 한 번, 한 번쯤은 내년 입주 물량들 한 번씩 검색하고 찾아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